자동 양면 인쇄의 편리함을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무한 잉크 복합기 SL-T270FW는 이러한 필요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프린터는 자동으로 양면 인쇄를 지원하여 종이 사용을 줄이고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또한 WIFI 기능을 통해 무선으로 편리하게 인쇄할 수 있어 복잡한 케이블 없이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잉크가 포함되어 있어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품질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감탄하며 특히 잉크 절약과 효율적인 인쇄 속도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프린터를 통해 인쇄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